자, 코랄 습격.
함장, 자네의 통솔력은 다시 한번 모든 장교들에게 귀감이 되었네. 부제독 스투코프가 사이오닉 분열기를 처리했다고 하니 이제 우린 다음 작전을 진행해야겠네. 자치령의 수도 코랄의 본격적인 침공을 시작할 때가 되었네. 알렉세이 함장에게 현재 상황을 설명해주게.
함장 조사를 통해 이미 파악했을 수도 있겠지만 코랄은 수년간 연합 반대 세력의 온상이었네. 연합은 코랄 행성에 무차별적인 공격을 퍼부어 주민을 몰살하고 불만을 잠재우려 했지. 비록 방사능 수치가 역대 최저로 떨어지긴 했지만 지금 행성의 지표면은 그을린 사막일 뿐이라네.
제독님, 문제는 이 행성이 이미 핵공격으로 황폐화되어서 멩스크가 저희를 상대로 거리낌 없이 핵을 쓸 수 있을 거라는 사실입니다. 저희는 아우구스트그라드 외곽에 다수의 nuclear silo가 모여있는 것을 탐지했습니다. 이를 파괴하면 멩스크의 가장 위협적인 무기인 핵을 무력화할 수 있을 겁니다.
또 다른 문제도 있네, 함장. 정보 요원들로부터 멩스크가 행성 방어를 위해 다수의 배틀 크루저를 배치했다는 보고가 들어왔네. 전략 physics lab을 파괴하면 이 배틀 크루저들을 무력화할 수 있을 걸세. 랩이 없으면 함선의 무기 시스템을 가동시킬 수 없을 테니까.
멩스크의 방어에 대응할 방법을 안다 해도 두 방법 모두를 수행할 시간은 없네. 따라서 함장, 멩스크의 핵능력이나 배틀크루저 중 하나를 선택해서 무력화해야 하네. 이 작전을 성공적으로 마치면 아우구스트그라드의 마지막 침공을 가할 계획을 세울 수 있을 걸세.
음, 그러니까 요게 그 테란의 그 서브 그거나 보네요. 그러니까 요걸 서, 뭘 선택하냐에 따라서 그 다음 미션이 달라질 수 있는 그건가? 브루드워가 그런 약간 선택적 그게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작전 준비 완료.
근데 그 미션이 아마 이거 같네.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오케이, 위에는 탱크가 있다는 거 알았어요. 여기가 언덕이 있다는 것도 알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음, 양 끝에 있겠네요, 아마. 미사일 터렛 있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확장이 저기 있나 보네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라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어, 오케이.
라저.
이 정도면 충분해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충 두 군데죠? 아, 여기는 아예 기지네요. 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전혀 안 머네. 요 바로 요쪽에 시즈만 설치해도 어, 시즈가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좌표를 보내십시오.
예, 대장님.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일단 벙커를 좀 깔아둬야 되겠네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오케이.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일단 이런 느낌으로 시작해보자.
전진 앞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 여기는 그냥 순수 확장 지역이네요.
작업 끝.
여길 가야 되네. 그러면 나는 더블 command로 갈 겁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그러면 옆을 먹으러 갑시다. 곧 병력 좀만 더 생기면.
연구 완료.
갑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일단은 방어부터.
업그레이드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몇 대 안 맞았죠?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입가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배럭이 하나 더 필요한데, 어, 배럭이 하나 더 있어야 돼요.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자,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대기 중.
메딕 하나만 더 생기면 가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제가 갑니다.
오케이, 갑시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준비 끝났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대기 중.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공격 대응.
어, 야!
입가이. 이동.
어, 엄청 오네요.
전진 앞으로.
여기, 여기 애들 좀 없애나 보네. 역시 건물 때리면 엄청 오네요.
이동. 목표 위치는
작업 끝.
목표 설정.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이동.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진 앞으로.
자, 확장을 지어봅시다.
예, 대장님. 명령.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특별한 곳에 뭐 다른 것도 뭐 있나 봐야죠.
어, 양쪽에 그게 있나 보네요.
준비됐습니다.
아, 위아래, 아, 위아래 이렇게 있구나.
준비 끝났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오케이, 대충 라인이 어떻게 되는지 이해했어요.
갑니다. 이동. 기꺼이.
손에 대는 대로 일단 싸워보죠.
보고드립니다.
이동.
대기 중. 라저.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준비됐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가고 있어요.
자, 이제 뭐더라, starport랑 어, science facility로 만들어야 될 거예요, 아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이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끝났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여기도 일단 방어선을 만듭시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오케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자, 이 정도만 가면 돼요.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골리앗이, 아, 그렇지. 골리앗이 미사일 연구가 되죠.
목표 설정.
작업 끝.
미네랄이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설정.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그리고 아래에도 있네.
작업 끝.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설정. 기꺼이.
작업 끝. 예, 대장님.
자, 여기에만 하나 만들어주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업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예, 대장님.
아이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좁아요. 어, 좀 좁아. 전장이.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아하이.
듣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아, 이렇게 갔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는, 얘는 어떻게 맞았지, 여기는?
갑니다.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자, 여기는 뭐 수비를 너무 강화시키지 맙시다.
작전 준비 완료.
어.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왜냐면 제가 파란색부터 지금 공격을 갈 예정이기 때문에 괜찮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자, 여기부터 노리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갑니다. 이동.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전진 앞으로.
아, 아마 올 거예요, 이제 아마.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하. 저, 저기 먼저 있네요.
목표 위치는 기꺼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기꺼이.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작업 끝.
목표 설정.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문제 없습니다.
아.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어이씨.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를 없애네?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휴야.
제가 갑니다.
이거, 어, 스팀팩을 안 배웠죠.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막 클락해서 오네요. 아, 요 위치, 요 위쪽이 그거구나.
알겠습니다.
갑니다.
요 위쪽이 주요 위치네요. 지금 제가 몰랐는데.
준비됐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통신 개시.
이동.
확인했다 본부.
목표 설정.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설정. 기꺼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골리앗 가도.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자,
마누라 본부. 확인 완료.
이쪽이 정면 입구나 보죠? 그런가?
제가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붙어볼까요, 송이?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제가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어디가 아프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붙어볼까요, 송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역시 마린 메딕으로도 충분히 세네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준비 끝났습니다.
제가 갑니다.
무선 교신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목표 위치는
그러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제가 갑니다.
골리앗 가도.
즉시 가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갑니다. 목표 설정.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즉시 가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준비됐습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갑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가볼까요, 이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골리앗 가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설정.
아마 모르긴 몰라도 여기, 어, 그렇죠.
한판
여기, 여기에서
목표 위치는
붙어볼까요, 송이?
왔던 거였어요.
이동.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설정.
이것도 외곽에서 들어갈 건덕지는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할까요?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려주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어, 요쪽 병력은 여기로 가고,
목표 설정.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이동.
어디가 아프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 업그레이드가 거의 다 됐을 거예요. 아,
골리앗 가도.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위치는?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위치는?
그냥 접근해도 되네?
호출하신 분. 즉시 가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 여기 핵사일로 위치네요.
목표 위치는?
붙어볼까요, 송이?
자, 다 밑으로 보내죠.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길이 여기네요.
목표 설정.
마누라 본부.
갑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출하신 분.
갑니다. 목표 위치는?
마누라 본부.
그냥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이동.
자, 핵사일로 없애기 전에 저장 한번 하죠.
준비됐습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게 정말 제가 생각했던 그거라면 한 번
갑니다.
아군이
알겠습니다.
더 찍어야 되니까
목표 설정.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상, 어, 다른 거 골랐을 때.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꺼이 갑니다.
자, 끝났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마 여기 있는 핵사일로를 전부 다 부수면 아마 미션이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신 완료.
그 다음에 이제 배틀크루저들을 약간 상대하는 미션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잘했네, 함장. 멩스크의 황궁을 포위할 때 이제 핵 공격을 걱정할 필요는 없겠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 끝나네요. 아마 이게 멀티일 겁니다. 제가 어, 따로 그것도 영상으로 만들어 볼게요.